여러분 안녕하세요. 평화인테리어입니다. 요즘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는데요. 계절은 막을 수가 없나 봐요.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화성시 봉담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프라이드시티 35평입니다. 신축 아파트지만 전체 인테리어 공사를 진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경치 보이시나요? 이 현장에서 창밖을 쳐다보면 보실 수 있는 그런 경치거든요. 진짜 view 맛집이에요. 이렇게 멋진 경치만큼이나 저희 인테리어도 많이 변했는데요. 어떻게 변했는지 저와 함께 보러 가시죠. 여기는 현관입니다. 보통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중문이 보이시거나 집 내부가 보이기 마련인데 지금 저희 현장은 장으로 막혀 있어요. 원래 정면으로 들어가는 공간이었는데 저희가 막고 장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현관 입구를 오른쪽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이제 좀 확장을 했는데 저희 고객님의 요청 사항이 현관을 좀 넓게 쓰고 싶다 하셔서 알파룸 공간으로 이제 입구 쪽을 터서 확장을 한번 해봤습니다. 집 내부로 들어가는 입구가 바뀌었기 때문에 길어진 동선의 좌측 전면에 저희가 신발장이랑 팬트리를 설치함으로써 수납을 확보해 드렸고요. 또 요청 사항 중에 하나가 더 뭐였냐면은 외투를 입고 들어오셨을 때 드레스룸까지 갖고 오기 싫다라는 의견을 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현관 끝자락에 스타일러를 설치해서 신발을 벗고 바로 스타일러 사용이 가능하게끔 이렇게 저희가 동선을 짜봤습니다. 벤치장 옆에는 라운드 형태의 선반을 좀 만들어 드려서 뒷면에는 세라믹으로 마감을 하고 선반 자체는 브론즈경으로 마감을 해서 좀 독특한 형태의 선반 수납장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보시면 여기다가 또 이제 방향제, 차키, 기타 인테리어 소품 같은 거 놓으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거실입니다. 보통 거실에는 천장에 우물천장이 있기 마련이거든요. 보통 업체에서는 우물천장을 막거나 아니면은 이제 사각형 우물천장이기 때문에 테두리를 곡면으로 좀 하는 모양을 낼 때도 많고, 근데 저희는 이번에 어떻게 했냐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각형이 아닌 정원의 형태로 제가 만들어 드렸거든요. 이거 보시면 정원의 형태가 단순하지만 이제 목수분들이 만들기 굉장히 어려운 형태긴 해요. 바닥에서 이렇게 본을 따서 그대로 위로 올려서 시공을 해야 되고, 그래서 정말 독특한 형태가 완성이 되었어요. 원 형태의 우물천장 가운데에는 저희가 풍량이 좋은 에어라트론 실링팬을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바닥에는 900에 900 사이즈의 타일을 시공해서 좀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나타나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주방입니다. 이번 현장도 평화의 시그니처죠. 멋있는 대면형 주방을 완성시켰습니다. 크림톤 배경에 강렬한 무늬의 세라믹을 시공을 해서 포인트가 되게끔 했고요. 보시면은 아일랜드의 전면도 살짝 꺾어 내려갔지만 이 복도 쪽에 잘 보이는 곳엔 좀 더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바닥까지 내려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보시면 이거 옛날에 비앙코 카라라라고 그런 타일도 정말 많이 썼거든요. 근데 다시 유행이 좀 돌아오는 것 같아요. 굉장히 강렬하고 포인트가 잘 되는 것 같고 멋있습니다. 제 오른편에 이 아일랜드의 시작 부분이죠. 거기에는 인덕션이 위치해 있고 downdraft와 인덕션은 전부 디트리시 회사 제품이고요. 중간에 사이즈가 1000도 넘어요. 그런 공간에 작업대를 마련해 드렸고, 이제 왼편에는 싱크 볼 위치해 있습니다. 싱크 볼은 깜포르테, 수전은 한스그로의 회사의 아쿠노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 뒤에 키 큰 장을 보시면 새끼손가락으로도 열 수 있는 리베르 냉장고를 설치해 드렸고요. 냉장고 옆에는 홈카페 오픈장에 밑면과 뒷면은 세라믹 시공을 해드렸고 중간중간에 급속 선반을 넣어서 완결성을 높여봤습니다. 크고 긴 아일랜드를 만들어 드리잖아요. 그럼 여기에 공간이 넓기 때문에 여기에 막 잡다한 걸 올리실 수 있으세요. 근데 그런 것들이 습관화가 되면 안 되세요. 왜냐면 그렇게 되면 멋진 아일랜드가 그런 위에 올라와 있는 기물들 때문에 이쁜 게 잘 돋보이지가 않으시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항상 이렇게 큰 아일랜드를 만들어 드리면 보조 주방을 꼭 만들어 드리는 편이에요. 이번 현장도 마찬가지로 주방에 뭐가 있다고요? 주방엔 주방창이 있어요. 주방창 밑에는 항상 싱크대가 있고 거기에는 분배기가 있고 그 자리는 본주방이었다. 저희는 이 현장에서 본주방을 보조 주방화 시켰습니다. 지금 이거 보시면 여기가 지금 상하부장으로 되어 있는데 주방이었던 자리예요. 근데 이제는 아일랜드가 밖으로 멋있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안쪽 공간을 보조 주방화 시켜서 여기에 뭐 밥솥도 올리시고 기타 뭐 믹서기도 올리시고 토스터기도 올리시고, 그래서 아일랜드가 깨끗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보조 주방을 항상 만들어 드리는 편입니다. 싱크 볼 옆에 거울 굉장히 저희가 크게 만들어 놨어요. 브론즈경으로 만들어 놨는데 저희가 주방에 이렇게 거울을 해드리잖아요. 그러면 사모님들께서 엄청 사용 많이 하신대요. 저도 여기서 설거지 한다고 생각하면은 괜히 얼굴도 한 번 더 보게 되고 굉장히 쓰임도 좋고 이 브론즈경에 크고 긴 아일랜드가 비치니까 주방이 두 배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대면형 주방을 멋있게 아주 크게 아일랜드를 빼드리고 기타 기물도 설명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설명 못 드린 게, 그런 식탁은요, 보통 30평대까지 대면형 주방을 하시게 되면 식탁 놓을 자리가 항상 고민이시거든요. 저희 고객님들, 특히나 저희 사모님들께서 상담하실 때 항상 하시는 말씀이 저희 집은 6인 식탁 놓을 수 없나요? 항상 그런 질문들을 주시거든요. 근데 거의 대부분 그게 힘들 때가 많은데, 지금 저희 이 힐스테이트 프라이드시티 아파트는 주방에 아일랜드를 크게 하면 주방에 아일랜드가 크지, 또 거실에 소파도 크지, 주방 거실 쪽에 테이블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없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한 게 안방에 한번 테이블 한번 놔보자. 그래서 만들어진 게 이 지금 다이닝 룸인데요. 보통 30평대에서 아일랜드를 크게 하시면 6인용 테이블 들어갈 공간이 거의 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저희는 이 공간에 지금 6인용 테이블을 놓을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거든요. 저희 고객님께서 약간 디자인적인 그런 섬세함이 있으셔서 아이디어를 주셨어요. 우리는 안방에 그렇게 큰 비중을 두지 않겠다. 그러면 안방을 좀 다이닝 룸화 시킬 수 없겠냐, 이런 의견을 주셔가지고 저희 디자이너분들이랑 실장님들이 달라붙어서 또 아이디어를 내서 이렇게 멋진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또 한 가지 좀 의견을 주셨는데요. 다이닝 룸 공간에 애기 놀이방도 좀 같이 원하셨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다이닝 룸이랑 애기 놀이방이랑 같이 한번 디자인할 때 그려봤는데 이런 고민도 굉장히 쉽진 않았어요. 왜냐면 식탁 공간을 넓히니 애기 놀이방 공간이 줄어들잖아요. 이게 어느 정도 좀 크기가 있어야 애기가 좀 쾌적하게 놀 수 있는데 놀이방을 좀 크게 하자니 또 테이블 공간이 좀 작아지더라고요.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어정쩡하게 중간중간 해서 그냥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처음 했었어요. 근데 또 그러면 평화가 아니죠. 저희의 결정은 애기 놀이방을 넓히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다이닝 룸이 협소해지잖아요. 테이블 자체는 들어갈 수 있는데 이 의자 놓는 공간이 좀 계속 비좁아지니까 이거를 편히 사용하실 수 있으실까? 이런 고민이 되게 많았어요. 그러다 생각한 게 이건 정말 평화 인테리어에서 진짜 처음 시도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저희가 과감하게 안방 베란다를 확장을 시켰어요. 그리고 안방이랑 거실이랑 가로막고 있던 벽도 가벽 구조여서 철거가 가능해서 거기를 통로화 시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엔 지금 제가 도면에 표시해 드리는데 테이블로 올 수 있는 동선이 두 가지가 된 거예요. 하나는 원래 안방 문을 통해서 이렇게 오는 경우, 또 한 가지는 지금 안방 베란다를 확장해서 새로 생긴 동선으로 오는 경우. 그래서 이제 양쪽으로 테이블을 접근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오신 분이 먼저 앉으셔도 이쪽 분은 저쪽으로 돌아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여기서 충분히 테이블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동선이 되게끔 저희가 구조 변경을 한번 해봤습니다. 물론 저희의 노력도 있었지만 그 노력에 앞서서 저희 고객님의 안목이 있으셨어요. 다 이렇게 세팅을 디자인 미팅 할 때부터 미리 준비를 해주셔서 저희가 또 디자인을 하면서 오히려 저희 고객님한테 많은 도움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돼서 완성된 저희 식탁과 조명입니다. 보시면 이제 6인용 테이블에 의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거 조명 하이라이트죠. 베르판 글로브 조명입니다. 이거 정말 가격도 대단하고 디자인도 대단합니다. 다이닝 룸 옆에 공간을 보시면 따로 별도의 공간을 두었는데요. 여기 딱 보시면 여기가 곡면 유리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어요. 물론 그 밑에는 곡면 벽으로 도공도 같이 해드렸습니다. 만들어 드리고 나서 이제 드는 생각인데 여기 지금 곡면 유리 안에 애기 놀이방이 있으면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 느낌으로 디자인을 했는데, 근데 나중에 또 시간이 지나다 보면 애기가 컸을 때 또 생각을 해놔야겠죠? 생각을 해봤어요. 여기가 꼭 애기 놀이방이 아니어도 공부방도 잘 어울릴 것 같고, 그 다음에 부부 취미방도 잘 어울릴 것 같고, 곡면 유리의 특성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어떤 쓰임의 용도를 좀 더 부각시키는 효과가 있지 않았나 저희도 이번 현장에 곡면 유리를 써보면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내부로 들어가시게 되면요, 지금 저희는 애기 놀이방 용도로 만들어 드렸는데 여기 보면 벤치도 있어요. 벤치도 애기 다치지 않게, 그리고 곡면 유리와 어울리게 곡면 형태의 벤치장을 만들어서 해드렸고, 나중에 애기 장난감이 들어오면 인테리어적인 요소를 좀 해칠 때가 많거든요. 왜냐면은 애기 책이라든지 애기 장난감이 좀 알록달록 하잖아요. 그래서 눈에 띌 것 같은데, 그래서 벤치장 밑에 박스를 구매해서 거기다 넣고 수납 가능하시게끔 그렇게 칸막이도 해드렸고, 또 눈에 보이지 않게끔 측면장은 전부 다 키 큰 수납장을 해드려서 수납을 엄청 많이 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또 고민을 해봤고 이제 시공도 같이 해드렸습니다. 놀이방 옆에 여기는 세면대가 있어요. 세면대 잘 보시면 매입수전, 타일 세면대, 타일 선반, 그리고 LED 거울, 융 스위치, 융 콘센트, 이거는 포인트 조명. 여러분들 이런 아이템, 이런 단어들의 조합, 이번 현장에도 호텔식 세면대를 완성시켜드렸습니다. 제가 봤을 때 용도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일단 공용욕실이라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애기도 놀고 밥 먹기 전에 그래서 손 씻고, 그러니까 여기가 누구나 사용할 수 있고 그 위치가 너무 적절한 곳에 있던 것 같아요. 아, 이게 명당 세면대인 것 같아요. 호텔식 세면대 옆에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들어오시면 여기는 바로 공용욕실, 샤워실입니다. 저희가 세면대를 밖으로 끄집어냈거든요. 그래서 세면대가 없어졌는데 그 공간을 전부 저희가 샤워실로 만들어서 조정욕조로 마감을 했습니다. 보시면 여기가 이만큼이 없어졌다고 보세요. 그러면은 굉장히 협소해서 쇼를 만들 수 없는 사이즈였거든요. 거기까지 확장을 해서 아쉽지만 이렇게 대각선으로 해서 조정 욕조를 좀 완성시켰어요. 처음에 이거 저희 비하인드 스토리가 뭐냐면, 저희 디자이너가 이렇게 디자인했는데 제가 봤을 때 여기 통로가 너무 좁아가지고 야, 이거 우리 이거 하지 말자, 너무 좁다. 처음에는 좀 반려시키려고 했었는데 현장에 와서 자로 재보고 벽돌 막 올려서 한번 테스트도 한번 해보고 막 이래가지고, 아 근데 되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에 고민을 많이 해서 정말 이렇게 멋진 욕실을 만들어 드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타일로 만들어진 선반, 매입수전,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보시면 비데 일체형인데 자동 개폐가 가능한 아메리카 스탠다드 변기예요. 이 욕실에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변기거든요. 간접 조명도 사용해서 더 이쁘게 연출을 한번 해봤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집의 안방은 도대체 어디로 갔을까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는 현재 입구방인데요. 저희가 입구방을 안방으로 변경을 했어요. 안방의 가장 큰 특징은 안방 베란다가 있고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입구방 쪽에 옆에 원래 공용 욕실이 있었거든요. 아, 입구방이랑 어떻게 잘 엮으면 이거 안방으로 할 수 있겠는데, 기존의 안방 도어를 철거를 하고 그 도어를 복도 쪽으로 따로 설치를 해서 입구방과 거실 욕실이 한 번에 묶이게, 그래서 자연스럽게 안방으로 편입이 되게끔 그렇게 용도를 저희가 한번 바꿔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 바뀐 안방 욕실 앞에 화장대까지 설치함으로써 정말 결점 없는 안방 구조를 완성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안방에 들어서게 되면 침대가 전면에 보이도록 설치를 했고요. 침대 건너편에는 또 붙박이장을 같이 놔서 수납장을 좀 짜드렸는데, 여기가 이제 원래 안방은 아니었잖아요. 이제 입구방 쪽이었는데 침대를 이렇게 두 개를 놓으니까 침대 건너편에 붙박이장을 놓으려고 했더니 또 좁은 거예요. 문을 여닫을 때 좀 많이 불편하시겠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 붙박이장도 슬라이딩 문을 적용시켜서 좀 사용하시는데 최대한 불편함이 없게끔 설계를 한번 해봤습니다. 붙박이장 옆에 측면 장을 열고 들어가시면 오픈 팬트리 공간인데요. 이거 내부 시스템 수납장도 전부 이 현장에 있던 거예요. 이쪽 길이에 맞춰서 저희가 재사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신축이니까 다 버리긴 아깝고 또 이런 거 손님께서 하시려고 하시면 또 몇십만 원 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좀 어떻게든 아껴보려고 재설치를 다시 한번 해드렸습니다. 팬트리로 쓰기 아까울 정도로 너무 멋진 공간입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봉담 힐스테이트 프라이드시티 정말 멋지죠? 그리고 인테리어만큼이나 view도 정말 아름다운 집이었어요. 지금 저 옆에 창문 보시면 정말 멋있는 산 제가 보이거든요. 여기서 앉아서 계절이 바뀌는 모습을 상상만 해도 좋은 기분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